남편한테 여자가 있어.
음,
음.
요즘에 약간 이상하긴 해요. 핸드폰 보려면 약간 소스라치게 놀라고.
여자가, 남편이 여자가 있는데 이게 동료야.
네.
직장. 직장 동료.
음,
직장 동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몇 살인겨? 결혼했다 이거.
네네네네네. 내년, 내년 좀 운세 같은 거 좀 보려고. 네.
이, 이거는 이거는 방울 안 흔들어도 내가 나오는 전개가 뭐냐면, 자, 내 사주에는 한 번 이혼하고 두 번을 두 번 결혼하는 사주야.
제가요?
어, 그리고 남편의 이 사주는 바람을 피해야 되는 사주. 그래서 제가 내가 이래 지금 봤을 때는 어, 신혼 운세를 보러 하시면 이제 부부궁합이잖아. 따지고 보면 나의 연하라서 바람 피나요 그게 아니라 어차피 주, 둘의 이 사주는 결혼을 해서 내가 또 오래 살았잖아, 그치?
네. 네.
남들이 봤을 때는 뭐 나이 차가 나더라도 뭐 사, 결혼할 수 있는 거고 십 년 차에 상관없는 거고.
네. 네.
근데 이래 보니까 지금 남자한테, 남편한테 여자가 있어.
음.
음.
요즘에 약간 이상하긴 해요. 핸드폰을 예전에는 오픈을 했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핸드폰 보려면 약간 소스라치게 놀라고.
여자가, 남편이 여자가 있는데 이게 동료야.
네.
직장. 직장 동료, 직장 동료.
음.
무딘 건지 이게 어떻게 내가 조금 몰랐던 건지 남편이 출장도 자주 가고 조금 많이 티를 많이 낸 것 같은데
네. 요즘에 회사가 음. 갑자기 뭐 계약이 성사되면서 지금 해야 될 일이 되게 많다고 요즘에. 음. 그래서 그리고 많이 피곤해하고 자기 조금 냅두라고 좀. 그래서 겸사겸사 좀 약간 이상하기도 하고 그래서 내년 운세도 볼 겸 오늘 한번.
약간 좀 느낌 맞지? 내가 봐도 이, 이, 이 인간이 지금 요즘 들어서 바짝 그러고 있어.
네.
네가 안 그랬는데 이 인간 봐라.
네. 네.
자, 그러고 있는 데서 지금 느낌 왔었다, 그제?
네.
느낀 직감 총을 주니까 꿈도 고속기고. 그러니까 요즘 내가 들어서 약간 의심을 하고 지금 보고 있는 거다, 그제?
네.
그래서 내가 이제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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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거, 그제?
네.
여자 있어, 동료야.
음.
잡아치기 대가리 다 뜯어야 되나? 아, 근데 이, 나, 이, 이 남편이 보면은 음, 나이가 어리지만은 머리가 아주 비상하게 좋다.
네. 네. 네.
본인을 본다 그러면은 보니까는 좀 순해.
네.
너무 이렇게 말하는 거 다 들어주고.
맞아요.
그러니까 이 내 마누라는 내가 얘기하면 다 들어준다는 거 알고 있어.
그리고 좀 편하게 만들어주고 싶은 게 우선 집이나 이런 데서는 좀 쉬게 해주고 싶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별이 되냐? 요거를 바로 내가 잡아야 되나?
네.
아, 씨발 살아온 거 아깝다 이거.
그럼 못 헤어져요.
그래서 여기 저기 뭐야 그거 그러면은 뭐냐면 이제 지금부터 이제 지금부터 예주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가서 어 이제 휴대폰 안 줄 겁니다.
네. 네네.
그렇죠? 꽉 쥐고 있을 거야.
네.
그러면 이제 어 늦게 올 거고 당연히.
네.
자, 그럴 때는 내가 오히려 더 잘해주세요.
음.
더 잘해주고 다 이렇게 얼렁벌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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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네.
응.
그럼 돌아올까요?
응?
돌아올까요?
지금 이제 내가 모르는 걸로 돼 있잖아.
음.
그래갖고 지금 내가 아, 내 느낌이 맞는데 이게 맞나 안 맞나 지금 물어본 거잖아.
네.
음, 이게 처음엔 착했는데 해외도 나간다 소리는 해외도 출장 나가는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출장에 해외 많이 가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이 나이 먹었는데 아 없나?
애가 잘 안
아, 엄마야 아가 없다 야. 아가 없어 보인다.
네. 그래서 마음을 못 잡는가 싶기도 하고. 음.
아니 누가 보면 밖에서 보면 누가 재혼인 줄 안다 이가. 근데 재혼이야 초혼인데 산지 또 몇 년 되는데.
네.
아 이게 그러니까 남자가 더 설친다.
인기가 많아요.
또, 또 저러다 또 씨발 또 임신했다 해가지고 또 씨발 또 또 이 새끼 또 발목 잡을라. 얼른 지금 빨리 서둘러야 된다.
빨리 네.
서둘러야 된다.
네네.
그래갖고 안 되면 다시 와.
어, 근데 만약에 제가 잡았어요, 그거를.
음. 음. 잡았으면 쌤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그래서 그럼 이제 다시 오랬잖아.
네.
떨어뜨려야지.
음.
씨발 이거는 색정이 붙으면 씨발 바로 안 떨어지더라.
음.
색정이 붙으면 바로 안 떨어져.
네.
이게 관계 안 한 지도 좀 됐잖아. 그러다 보니까 얘는 하는 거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애랑 색정이 맞는 거지.
뭐, 그래도 지금 그 일이 바쁘니까 좀 쉬고 싶다는.
뭐 갱년기 왔어요. 내 몸에 갱년기 왔, 갱년기가 갱년기 보인다. 갱년기 조심해라.
아, 약간 그러네요.
약간 젊어갖고 그래, 아는 젊어갖고 밤마다 하자고 들이대고 하면은 나는 늙어가 갱년기 와가지고 막 손도 못 대게 하면 야는 당연히 그래 되지.
무기력한 느낌.
근데 일단 나부터 일단 먼저 만들자. 나부터 무료감도 가고 그걸 없애고 조금 내 몸 좀 치장 좀 하고 이것 좀 꾸미고 운동 좀 하고 그러고 좀 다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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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뭐 씨발 아줌마도 아니고 이러고 다녔으면 밖에 나가면 젊은 거 천지백깔인데. 일단은 내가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되니까.
네. 네.
그리고 나서 그때까지는 일단은 무조건 믿어주세요.
음.
믿어줘야지만 얘가 알고 더 잘해주면은 아 일단 무조건 이제 이게 집에 들어오게 하려면은 시댁 있잖아.
네. 네.
그 저 집 오게 해갖고 당분간 집구석 이렇게 들어오게 하자.
어, 음. 네네.
어, 부모님 집으로 모셔.
네네.
오시라 그래.
네네.
어, 어머니 오세요 해가지고 같이 좀 있잖아.
음.
이따 가면 주부 오면 좋, 좋다니까. 그런 식으로 해갖고 좀 이따 약간 집으로 꽉 붙들어 매자.
네. 음. 네.
알았지?
네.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지금.
네.
알았어 몰랐어 진짜.
알겠습니다.
이러다가 아 새끼 그, 그 여자가 여자가 애, 애, 애 보면 어떻게 애도 없는데.
음. 그죠.
맞잖아.
네.
큰일 난다 이거.
네네.
알지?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